부산도 갔다 왔어요. 부산. 아, 부산 사는 거 좋겠다. 한 장당 2명 입장 가능. 아, 한 장당 2명 입장 가능이야? 오. 오, 귀여워. 뿡댕이네, 뿡댕이. 아, 잠깐, 타비.
부산 살면 먹어서 좋겠다.
아, 타비 예쁜데? 아, 타비 약간 이 각도에서도 이렇게, 이 정도면은 예쁜데요? 이 약간 사진 각도의 중요성에 이 약간 각도의 중요성을 그런 각도인데 이 각도에서 이 정도면 예쁜데? 우리 시로는 당연히 예뻐요. 아니 이분 잠깐만. 아니 요 각도 왜 얘는 위에서 찍어주고 위에서 아래로 정확하게 찍어주고 <laughs> 뿡댕이는 이게 맞아. 어? 해종이었네? <laughs> 아, 이게 웃기네. 어라 어라 하나.
타비 고로시까지 그 그치.
<laughs> 아니 또 이게 아니 그냥 사진을 못 찍어서 그래. 근데 나비도 귀엽긴 해. 잘 찍었어, 잘 찍었어.